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구역 성경 공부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 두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지난 주부터 어, 시작했던 어, 첫 번째 간구, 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내용에 어, 이어지는 두 번째 시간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을 하였을 때 그 말에 담긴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어, 혹시 이, 여러분들이 그냥 마음 가운데 죄스럽고 송구스러운 마음이 내게 있습니다 정도로 가지는 경우가 있겠습니까? 어, 진심이 아니라면 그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지만 우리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한다면 그것만이 그냥 내 감정 상태를 서술하는 것만이 그 의미의 전부는 아닐 것입니다. 어, 엄밀히 따지면 그 말은 상대방 편에서의 용서를 구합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떤 문장에 어떤 표현에 담겨 있는 표면적인 그런 내용들, 어떤 진술들만 가지고 우리가 그것의 본의로 여기는 어떤 정말 진정한 의미를 축소하거나 간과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우리의 표현 가운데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 이 기도 제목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도 어떤, 어떤 면에서 이것을 잘못 우리가 이해하고 활용하는 경우가 어, 되기 쉬운데요. 그 의미, 그것은 바로 이 표현을 그냥 우리 편에서 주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겨드립니다, 여겨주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마치 그냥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는 정도로 여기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의미도 필요하겠지만요. 어, 이 말은 사실은 우리가 지난주에, 지난번에 생각해 본 대로 주기도문이라는 것이 그냥 단순한 어, 서, 설명이 아니라 어떤 고백이 아니라 간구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간절한 우리 신앙의 간구라는 것이죠. 주님의 이름이 정말 거룩하게 여김을 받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우리의 간구가 이 안에 담겨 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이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하나님께서 거룩과 어떤 영광의 존재로서 그것을 충만함 가운데 거하시는 그러한 존재이시가 바로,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만의 유일한 그리고 변함없는 속성으로 우리가 여기고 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가 그것에 어떤 의미를 바꾼다거나 그것을 어떻게 했을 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변하지 않는 하나님, 어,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하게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하는 간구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어, 오늘은 이 의미 크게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남이라는 의미인데요. 어, 사실은 지난주에 좀 말미에 생각해 본 부분과 개념이 연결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들과는 확연하게 구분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거룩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히브리어 카도시가 갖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의미는 잘라내다, 구별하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라는 것은 어떤 하나님의 초월성, 하나님의 구별성, 어떤 하나님만이 갖고 있는 고유의 속성, 우리가 어, 정말 다 담아낼 수 없는 하나님만의 그 초유, 초유성, 초월성, 구별성 이런 것들로 어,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존재하시는 방식과 어떤 일하심과 여러 능력에 있어서 완전하게 구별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이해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격, 영원하심, 여러 전지전능하심, 편재하심 이런 것들을 포괄적으로 내포하는 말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우리가 지난주 생각한 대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이 표현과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이 간구는 곧 모든 상황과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간은 삶의 모든 방식에 있어서 또 존재하는 모든 피조의 만물들이 그 존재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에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미 완벽하시고 이미 충만하시며 이미 모든 것을 갖고 계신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찾아 드러내는 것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 기도를 하고 무언가를 해나갈 때 가장 우선적이고 가장 핵심이고 포괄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즉 하나님의 영광이 어, 드러나고 나타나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우리들의 제일 목적된 삶, 우리의 삶의 태도 이런 것들을 잘 갖추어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할 때나 즐거울 때나 또 어, 슬플 때나 어느 상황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태도를 우리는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는 것, 우리 간구를 시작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는 것과 동시에 연결된 어떤 성도들의 삶, 성도들의 모든 삶의 영역 이런 것들로 우리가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구절을 방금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을 읽었습니다. 이 구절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어, 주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해야 한다라는 교훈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구절은 베드로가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어떤 그 말씀을 베드로가 인용한 것인데요. 성경 전체를 이렇게 관통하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으로서 제시되고 있는 중요한 명제이자 교훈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떤 방편, 어떤 양상으로 우리가 그것을 할 것인가, 해낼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결정적인 핵심적인 요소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런 삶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택자들, 우리 신자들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은 가장 거룩하게 여김을 드러내는, 나타내는 모양으로 이렇게 전개가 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그런 간구는 곧 우리 신자들이, 우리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해주세요라는 간구와도 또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까? 어, 크게 두 가지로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로 불신자들과는 구별된 어떤 중생인으로서의 세계관, 그 세계관은 가치관이라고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가치관, 즉 그리스도인들만의 고유의 독특한 성경적 세계관에 입각하여 살아가는 삶의 양식, 삶의 방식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잘 생각해 보면 다른 데서도 이렇게 나타날 수 있지만 사실상 우리 인간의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어, 우리가 우리 인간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이고 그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제하시는 유일하고도 가장 확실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 신자의 어떤 구별성, 거룩성 이런 것들을 어, 우린 추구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장 잘 구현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을 잘 어, 나타내고 있는 표현은 우리가 자주 어, 곱씹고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어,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이라는 표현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 살겠다라는 것을 추구할 때 어, 이런 불신자들이 이해할 수 없고 불신자들과 다르게 나타나는 삶의 양식의 양상은 바로 하나님과 성경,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 인생의 거룩함의 표지라고도 할 수 있고 어떤 특권이고 유일한 그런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우리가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도덕성, 도덕성을 발휘하는 것. 이 도덕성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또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이 또 역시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에게 어, 담아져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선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고 양심을 발휘하여서 양심에 따라 살아가고 어떤 약자를 도우려는 그러한 어, 희생과 또 사랑의 마음, 이런 것들을 어, 이 도덕적인 삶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자, 도덕적인 삶은 우리가 앞서 생각했던 그런 성경적 세계관의 삶과 어, 별개가 아닙니다. 이거 제가 좀 둘, 첫째, 둘째로 나눠서 얘기했다 그래서 첫째만 하고 둘째는 나중에 해야지 이렇게 나눠서 생각할 일이 아닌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특성으로서, 특징으로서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나타나는, 발현되는 그러한 삶의 모습, 속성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도덕성을 어, 보여주는 어떤 불신자들의 삶과 또 어, 구분되는 그런 점으로서 신자들은 도덕성의 삶을 어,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 발휘하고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신자들에게 거룩하신 어, 명령, 거룩하라고 명령하신 근거는 어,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거룩한 삶을 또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또 근거로 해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예수님을 믿고 또 그러한 삶을 자원하고 추구하고 그에 걸맞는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름을 거룩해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의미가 있다는 것, 하나님에 관한 측면과 또 나아가 우리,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이 삶의 내용들을 꼭 기억하시면서 어, 우리가 그 고백 또 간구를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